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경상북도 안동시 와룡면 소재의 조용하고 외딴 곳이며 안동호가 한눈에 보이는 시원한 풍광과 햇살 가득한 양지 바른 곳입니다. 낚시도 가능하며 자연인 생활 또는 산골살이 힐링 휴양하기에 좋은 매물입니다. 매물 설명에 앞서 땅지통의 영상 제작 취지와 원칙은 누구든 영상을 보면 쉽게 이해하고 임장활동과 같은 현장의 생생함을 느끼도록 영상을 제작하여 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시간을 절약하고 가장 빠르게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매도 매수하시는 분들이 헛수고 임장을 하지 않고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땅지통이 앞으로 올릴 매물은 시세 대비 저렴한 매물, 전원주택토지, 귀농귀촌토지, 시골살이 토지, 산골살이 토지, 자연인토지 등과 전원주택, 농가주택 등을 엄선하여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매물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땅지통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매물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채널 고정! 매물 상세 설명 들어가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 앞에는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국유지 약 1000평 이상을 사용 가능합니다. 막힘없는 시원한 안동호 풍광이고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남쪽이고요. 해당 물건지는 양지바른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상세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와룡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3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필지별 면적이 별도로 나와 있고요. 세 필지의 전체 면적은 약 559평입니다. 건물은 구옥 두 채와 별채, 외양간이 있습니다. 지목은 대와 답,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필지별 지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용적률 80%, 건폐율 20% 또는 60%입니다. 방위는 남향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 가격은 5,600만원입니다. 매물 문의는 에이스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전속 매물입니다. 매물 문의 연락처는 영상 우측 상단에 따로 표기하겠습니다.
참고사항은 건물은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합니다. 건물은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토지는 밭입니다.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반시설은 비포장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전기 인입되어 있습니다. 상수도는 없습니다. 매물 앞으로는 전부 다 국유지입니다. 국유지는 약 1000평 이상 사용 가능하고요. 자연인 생활 또는 산골살이 힐링 휴양으로 추천드립니다. 교통 접근성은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약 7km 정도, 기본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고요. 안동시청과 직선거리는 약 13km 정도, 기본 이상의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안동 IC와는 직선거리로 약 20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고요. 주변 환경은 양지 바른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막힘없는 시원한 안동호 풍광이고요. 낚시도 가능합니다. 조용하고 외딴 곳이며 낚시를 즐기며 자연인 생활하면서 힐링하기에 좋은 곳입니다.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는 땅지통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로는 봉화군, 우측으로는 영양군, 밑으로는 의성군과 청송군이 있고요. 좌측으로는 안동시청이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안동시청과 직선거리는 약 13km 정도, 서안동 IC와 직선거리는 약 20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물건지에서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는 약 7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차선 도로고요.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렇게 이동해야 됩니다. 포장도를 따라서 약 4km 정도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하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조용하고 외딴 곳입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두 필지가 있고요. 한 필지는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를 따라서 약 200m 정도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물건지 앞으로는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은 전부 다 국유지입니다. 국유지 약 1000평 이상 사용 가능하고요.
여기는 안동호입니다. 물건지에서 안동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막힘없는 탁 트인 풍광이고요. 안동호 평생 조망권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해당 물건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 가득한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민가는 이쯤에 한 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지의 지적도상 땅 모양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 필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 필지 전은 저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 필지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요. 요 필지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건물은 외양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건물 주택 한 채가 있고요. 여기에도 주택 한 채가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별채 한 채가 있고요. 건물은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를 따라서 약 200m 정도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비포장도로는 국유지입니다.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물건지 앞쪽으로는 전부 다 국유지고요. 안동호까지 국유지입니다. 국유지를 약 1000평 이상 사용 가능합니다. 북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한 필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를 따라서 약 200m 정도 이동하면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건지 앞쪽에 국유지 약 1000평 정도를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해당 물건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양지발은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한 필지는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 앞쪽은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국유지 약 1000평 이상을 사용 가능합니다. 막힘없는 시원한 안동호 풍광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남쪽입니다. 동쪽을 바라본 드론 촬영 근거리 사진 설명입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요 필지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요. 요 필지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건물은 외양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있는 건물은 주택입니다. 여기에도 주택 한 채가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별채 한 채가 있습니다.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이 부분은 전부 다 국유지고요. 국유지 약 1000평 이상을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동쪽입니다.
임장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비포장도를 따라서 약 200m 정도 이동하면 물건지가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안동호가 한눈에 들어오고요. 물건지에서 약 300m 떨어진 지점에는 저기에는 민가 한 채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비포장도로는 개인 땅이 아니고 국유지입니다.
물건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에 물건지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구옥이 있고요. 옆에는 별채가 있습니다. 두 번째 구옥 외양간이 있습니다. 물건지는 저쯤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해서 밑으로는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동호까지는 전부 다 국유지고요. 비포장도로도 국유지입니다. 국유지의 면적은 약 1000평이 넘습니다. 물건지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부분은 국유지고요. 정면에 현황이 밭으로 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도 국유지입니다. 경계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에서 좌측 경계 지점은 여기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물건지고요. 여기는 두 필지가 있습니다. 하단부 경계 지점은 대략 여기를 기준으로 위쪽으로 물건지입니다. 물건지 내에는 샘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건물이 있는 부분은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요. 정면에 보이는 부분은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경계는 나무가 있는 부분이 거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의 경계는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으로 대지입니다. 이 부분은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면적이 약 1000평이 넘습니다. 안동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기는 외양간으로 보여지고요. 뼈대는 잘 살아 있습니다. 지붕 마감은 수레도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마당도 널찍합니다. 저 앞에 산 밑에가 대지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두 번째 구옥입니다. 좌측으로 보게 되면 외양간이 있고요. 마당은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구옥이고요. 뼈대는 잘 살아 있습니다. 첫 번째 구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구옥 앞에는 마당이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합니다. 뼈대는 잘 살아 있고요. 여기는 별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구옥의 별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구옥에서 바라보는 조망이고요. 막힘없는 탁 트인 전망입니다. 안동호가 한눈에 들어오고요. 안동호부터 시작해서 이 부분은 전부 다 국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쯤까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지의 경계는 이렇게입니다. 이쪽으로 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는 물건지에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상단부 경계 지점은 산 밑에 여기를 기준으로 밑으로 물건지고요. 하단부 경계 지점은 여기를 기준으로 위쪽으로 물건지입니다. 요 부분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 밑으로는 전부 다 국유지고요. 비포장도 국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